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민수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민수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사람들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가나안 땅을 탐지하게 하여라. 각 조상의 지파 가운데서 지도자를 한 사람씩 보내어라. 모세는 주님의 분부대로 바란 광야에서 그들을 보냈다. 그 사람들은 모두 이스라엘 자손의 우두머리들이었다. 그들의 이름은 다음과 같다. 르우벤 지파에서는 삭굴의 아들 삼무아요, 시므온 지파에서는 호리의 아들 사밧이요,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요, 잇사갈 지파에서는 요셉의 아들 이갈이요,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눈의 아들 호세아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라부의 아들 발디요, 스불론 지파에서는 소디의 아들 갓디엘이요, 요셉 지파 곧 므낫세 지파에서는 수시의 아들 갓디요, 단 지파에서는 그말리의 아들 암미엘이요, 아셀 지파에서는 미가엘의 아들 스둘이요, 납달리 지파에서는 웩시의 아들 나비요, 갓 지파에서는 마기의 아들 그우엘이다. 모세가 땅을 탐지하라고 보낸 사람들의 이름이 이와 같다. 모세는 눈의 아들 호세아를 여호수아라고 불렀다. 모세는 가나안 땅을 탐지하라고 그들을 보내면서 이렇게 일렀다. 너희는 저기 네겝 지방에도 올라가 보고 산간 지방에도 올라가 보아라. 그 땅이 어떠한지 탐지하여라. 그 땅에 사는 백성이 강한지 약한지 적은지 많은지를 살펴보아라. 그리고 그들이 사는 그 땅이 좋은지 나쁜지, 그들이 사는 마을들은 장막촌인지 요새화된 성읍인지, 토지는 어떠한지, 기름진지 메마른지, 거기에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를 살펴보아라. 담대하게 행동하여라. 그리고 그 땅에 과일을 가져오너라. 때는 바야흐로 포도가 처음 익을 무렵이었다. 아멘. 이제 바로 눈앞에 가나안 땅을 두고 있습니다. 들어가서 차지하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으로 준 그 가나안 땅을 들어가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복으로 받으면 되는 그 시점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각 지파 중에 한 사람을 뽑아서 그 땅을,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는 장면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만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만히 있는데 그들 중에 지도자들을 뽑아서 정탐을 하라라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본문의 말씀의 배경은 신명기 일 장을 같이 보아야 됩니다. 신명기 일 장 십구 절 이하에 보면 이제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둔 그 시점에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땅이 당신들 앞에 있습니다. 올라가서 차지하십시오. 두려워하지도 말고 겁내지도 마십시오. 이렇게 동기부여하고 힘을 북돋아 줍니다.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면 됩니다. 그런데 잠깐 그들이 멈칫하면서 모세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신들은 다 나에게 와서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땅을 탐지할 사람들을 먼저 보내서 우리가 올라갈 길과 우리가 쳐들어갈 성읍들이 어떠한지 그 땅을 정찰하여 우리에게 보고하게 하자. 그 땅을 정복하러 가기 전에 먼저 그 땅을 정탐하자라고 백성들이 요구합니다. 그리고 모세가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듣기에도 그 말은 옳은 말이어서 나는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열두 사람을 뽑았습니다. 자, 이 말씀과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함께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땅을 정복하고 차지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은 하나님 잠깐만요. 그 전에 우리가 할 게 있습니다. 먼저 그 땅이 어떤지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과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이 맞는지, 우리가 그 땅에 들어가도 되는지, 이길 수 있는지 여러 가지를 살펴보겠다라는 겁니다. 그 안에 인간의 불신앙과 탐욕의 마음이 들어있습니다. 무엇을 보겠다라는 겁니까? 지금 우리가 광야에서 먹을 것도 없이 힘들게 지나왔습니다. 과연 그 땅에 가면 지금 이 광야보다 나은지 확인하겠다라는 겁니다. 눈으로 보아야 확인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믿고 여기까지 나왔습니다. 계속해서 말씀 의지해서 가야 됩니다. 인간의 연약함이 여기에 있습니다. 내가 먼저 보아야 믿겠다.
보아야 이해도 되고 따르겠다, 움직이겠다라는 겁니다. 신앙은, 믿음은 보고 이해하고 확신이 들 때 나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아도 확신이 없어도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주어졌을 때에 그 말씀 붙들고 가는 겁니다. 그 말씀 확신하고 가는 겁니다. 말씀이 먼저 보여야 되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상황과 환경과 내 마음의 요동침이 그 믿음을 덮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곳에 가서 그 땅을 두루 다니면서 탐지하였습니다. 과연 그 땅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인 것처럼 보였습니다. 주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땅이 좋다. 너무너무 비옥하고 그 땅의 소산이 엄청나고 과연 복받은 땅이고 하나님이 주신 땅이다 라고 보았습니다. 그러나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올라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당신들은 장막 안에서 원망하면서 말하였습니다. 여기서 광야에서 불평하고 원망했던 그들의 모습이 또 나오는 겁니다. 아무리 좋은 땅이지만 그 땅을 하나님 주셨다고 하지만 그 땅에 들어가서 우리가 그들과 싸워야 되는데 도저히 싸울 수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이 그들의 불신앙이었고 그들이 무엇을 보았느냐를 넘어선 어떻게 보았느냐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보았느냐 보다 중요한 것이 내가 보고 있는 것을 어떻게 보느냐입니다. 좋은 땅, 화려한 땅, 하나님 주신 땅은 맞는데 그 땅을 차지하려면 우리가 피를 흘리고 싸워야 되는데 할 수가 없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믿음은 무엇을 보느냐와 함께 어떻게 보느냐입니다. 말씀의 눈으로 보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상황과 환경의 눈, 내 마음의 눈으로 보면 감당할 수 없고 불안과 염려와 걱정과 무기력하게 나를 보게 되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열두 지파 중에 지도자들을 한 사람씩 세워서 보내라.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들을 보냅니다. 그 사람들은 모두 이스라엘 자손의 우두머리들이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러면 정탐을 보낸다, 정찰병을 보낸다 할 때에 최고 지도자가 가지 않습니다. 누군가 동작이 빠르거나 센스가 있고 기민한 사람을 보내죠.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그 일을 최고 지도자, 능력이 있고 출중하고 다른 사람들이 우러러보는 리더십이 있는 사람을 보내는 겁니다. 영적 일에, 영적인 사역에 지도자들의 역할입니다. 앞장서서 그곳을 가는 거죠. 왜 지도자들을 보냈을까요? 그곳을 보고 왔을 때에 그들의 말에 권위와 그리고 신뢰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지도자들이 잘 보고 와서 잘 보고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그 지도자들을 보냈는데 결과는 어떻습니까? 어, 실패죠. 그 지도자들의 대부분, 아니 거의 다가 열두 명 중에 열 명이 부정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결국 그들의 불신앙이 그들의 삶에, 그 공동체에 큰 화를 초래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긴 장을 할애해서 각 지파의 지도자의 이름을 다 소개합니다. 어떤 지파에서는 누구의 아들 누구다. 정확하게 그 사람의 이름을 다 열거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시간이 지나갈수록 열두 명의 이름들은 두 사람만 제외하고 다 사라집니다. 성경에 더 이상 나오지 않고, 여러분도 이 열두 명 중에 누구를 기억합니까? 단 두 사람만 기억하죠. 유다 지파에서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에브라임 지파에서 눈의 아들 호세아만 기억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똑같은 것을 보지만 하나님의 말씀의 눈으로 보아서 이것을 믿음의 눈으로, 믿음의 입으로 고백하는 겁니다. 그 땅이 하나님 주신 땅이고 그 땅을 우리가 차지할 수 있다. 하나님 말씀 그대로 들어가서 차지하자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많은 지도자들이 있지만 영적인 눈이 있어야 되고 믿음으로 공동체를 이끌어 가야 되는 겁니다. 우리에게 그런 지혜와 능력이 필요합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구해야 되겠습니다. 많은 열두 명의 지도자 중에 단 두 명만 기억, 기억되고 기록되는 것 말입니다. 처음에는 그렇게 다 소개되었지만 기억에 잊혀지고 기록에서 사라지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우리의 뇌리 속에 계속해서 기억에 남아있고 기록에 남아있는 지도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모세는 눈의 아들 호세아를 여호수아라고 불렀다. 짧은 한 구절이지만 굉장히 중요합니다. 호세아, 그를 여호수아라고 불렀습니다. 호세아란 이름의 뜻은 그가 구원하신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여호와가 구원하신다, 하나님이 구원하신다입니다. 이 여호수아가 신약의 예수, 그가 우리를 우리 죄에서 구원할 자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여호수아, 여호와가 구원하신다. 모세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이곳에 인도하셨다라는 모든 것들을 이 이름에 담고 그렇게 불렀습니다. 백성들이 그것을 기억하고 나가야 되는 거죠. 그러면서 백성들 중에 선발하여 뽑은 열두 정탐꾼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저기 네게브 지방에도 올라가 보고 산간 지방에도 올라가 보아라. 그 땅이 어떠한지 탐지하라. 그 땅에 사는 백성들을 살펴보고 강한지 약한지 적은지 많은지 살펴보아라. 그리고 그 땅이 좋은 땅인지 나쁜 땅인지, 그들은 장막에 사는지 성읍에 사는지, 토지는 기름진지 메마른지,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 살펴보아라 하십니다. 여기 보면 올라가 보아라, 올라가서 보아라, 살펴보아라, 살펴보아라, 보라 라고 얘기하겠어요. 단지 당신의 눈으로 보라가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다 살펴보라는 겁니다. 말씀에 근거해서 말씀의 안경으로 살펴보아라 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담대하게 행동하여라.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돌아올 때에 그 땅의 과일을 가져와라. 이 증표로 가져오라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 중에서 우리가 좀 핵심적으로 살펴보아야 할 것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 절 말씀에 그 땅을 정탐하기 위해서 보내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가나안 땅을 탐지하게 하라. 앞으로 줄 땅이 아니라 이미 너희에게 준 땅, 이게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가는 겁니다. 나에게 이미 주신, 이미 약속하신 그 땅, 언약의 땅을 바라보고 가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 내가 너희에게 준 땅, 여러분의 땅은 어디이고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약속하신 그 땅, 그 땅을 우리가 차지하고 나가야 됩니다. 자, 이것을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땅에 모세가 올라가서 보라라고 얘기했습니다. 올라가 보라, 올라가 보라 두 번 반복하고, 살펴보아라, 살펴보아라 두 번 반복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땅을 믿음의 눈으로 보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무엇입니까? 그러면 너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강하고 담대하게 행동하여라. 그러면 끝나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은 이 말씀 붙들고 나가지 못하고 돌아와서는 두려움을, 공포를, 불평과 원망을 쏟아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통해서 여호수아, 여호와가 구원하신다 라는 말씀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고 하나님이 이미 저와 여러분에게 약속의 땅을 주셨습니다. 그 땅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이 땅을 우리가 성취하고 정복할 때에 강하고 담대하게 행동하십시오. 위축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무서워하지 말고, 물러서지 말고, 부정적으로 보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땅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신다라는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성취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을 담대함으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 말씀 붙들고 기도하실 때에 첫 번째 기도 제목은 하나님은 약속의 땅을 이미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 땅을 이제 정탐하는 것은 하나님의 그 약속을 다시 재확인하는 겁니다. 그 과정에 지도자들을 뽑았죠. 많은 지도자 중에 기록되고 기억되는 사람은 단 두 사람이었습니다. 그들이 믿음의 눈으로 보고 고백하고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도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십시다. 하나님, 저도 이런 영적 지도자 되기 원합니다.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처럼 믿음의 눈으로 내 상황을 보게 하시고, 믿음의 입으로 내 상황을 고백하게 하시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시고요. 두 번째, 우리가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엇으로 어떻게 보아야 되겠습니까? 내 인간적인 눈으로 보지 않고, 내 상황의 눈으로 보지 않고 믿음의 눈으로 보기 원합니다. 이미 나에게 주신 그 땅, 하나님께서 주신 땅을 보면서 강하고 담대하게 오늘 나에게 주어진 내 삶을 믿음의 눈으로 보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눈이 없으면 오늘 하루가 정말로 버겁고 정말로 힘들고 괴롭고 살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광야 같은, 아니 더 나아가서 적들이 이미 정복하고 있는 이 오늘 하루, 믿음의 눈으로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가는 저의 모습 되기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교회 공동체와 목장 공동체를 위해 기도할 때에 이 목장 공동체 안에 믿음의 고백이 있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를 세워주셔서 영적 지도자와 모든 식구들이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보게 하시고 서로를 보게 하시고 서로에게 힘이 되고 의지가 되고 격려가 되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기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개인의 기도의 제목으로 간절히 함께 소리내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미 약속하신 그 땅, 이미 내가 너에게 준 땅, 그 땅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끌고 올라왔습니다. 그들은 아직도 믿음이 연약하여서 아직도 흔들려서 내가 그 땅을 보아야 하겠습니다. 과연 그 땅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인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땅인지 내가 보아야 믿겠습니다. 보고 이해해야 되겠습니다. 보아야 내가 가겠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 믿음 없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 안에도 그런 믿음 없음이 없습니다. 믿음이 없는 고백과 믿음이 없는 소리를 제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이미 주신 그 땅을 바라볼 때에 믿음의 눈으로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영적 지도자들이 있었지만 두 사람만 계속해서 말씀에 기록되고 우리의 뇌리에 기억되는 것처럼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보게 하시고 믿음의 입술로 선포하게 하시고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그 말씀 붙들고 우리의 뇌리에 서로의 뇌리에 기억되는 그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나를 주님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무엇을 보느냐도 중요하지만 그것을 어떻게 보느냐도 중요합니다. 믿음의 눈으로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에 근거해서 상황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내 주어진 삶을 보게 하여 주시고 나에게 주어진 인생을 보게 하여 주시고 나에게 주어진 모든 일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강하고 담대하게 오늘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치여서, 세상에 묶여서, 세상에 짓눌려서 두려워하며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축되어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소극적으로 부정적으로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시는 그 믿음으로 강하고 담대하게 행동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서게 하여 주시고 세상 앞에 담대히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 주신 그 말씀 붙들고 강하고 담대하게 오늘 하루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나에게 주어진, 나에게 허락하신 이 오늘 하루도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나아갑니다. 소망 붙들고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나아갑니다. 주여, 은혜 부어주옵소서. 주여, 은총 부어주옵소서. 주여, 우리의 강건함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내 삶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며 기도합니다. 오늘 하루 나에게 주어진 모든 상황과 환경과 업무와 사역과 일과 청년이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그 주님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여호와를 보게 하시옵소서. 여호와가 구원하신다. 아버지 하나님, 그 믿음을 믿게 하시옵소서. 여호와가 나를 구원하시고, 여호와가 나를 인도하시고, 여호와가 나를 주관하시고, 여호와가 나를 책임지시는 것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목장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연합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공동체가 아버지 하나님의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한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안에 부정적인 생각과 부정적인 말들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한 마음으로 주님의 약속의 말씀 붙들고 나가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서 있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 지도자로 세우신 모든 분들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영적인 갈렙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영적인 여호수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이 공동체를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이 신뢰하시는 모든 사람들이 신뢰할 만한 그런 지도자로 그들을 세워주시고 이끌어 주시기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영적 지도자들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바른 판단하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눈으로 보게 하여 주시고, 세상을 믿음의 눈으로 볼 때에 이 세상 가운데서도 그들을 믿음으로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주님의 교회가 아버지 하나님의 믿음이 가득한 교회가 되어 주시고, 믿음이 넘쳐나는 교회가 되시고, 순종의 발걸음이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나가는 교회가 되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드러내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사역과 섬김의 현장 가운데 풍성하게 드러나게 하시옵소서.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나가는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옵소서. 기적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손길과 하나님의 역사가 드러나는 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시옵소서. 이곳에 찾아온 많은 병자들이, 환자들이, 연약한 자들이 아버지 하나님의 치유를 경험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능력을 구하며 도우심을 구하는 많은 주의 종들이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만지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아버지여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하시옵소서. 주여, 더 간절히 기도하게 하시고, 간구하게 하시고, 구하게 하시고, 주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의 자리에 놀랍게 역사하시길 기도합니다. 기도의 깊은 자리에 나가서 아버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주여 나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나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나를 살펴주시고, 아버지 나를 보살펴 주옵소서라고 믿음의 고백드리며 주 앞에 기도할 때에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시고, 주여 불쌍히 여기시고, 주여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여 바라보게 하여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게 하시고 주여 우리의 사명대로 살지 못하고 아버지 하나님 영적 기도를 못했사오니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성령으로 오며 주 앞에 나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우리 기도합니다. 믿음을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긍휼히 여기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습을 역사해 주시고 주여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눈들어 주를 보게 하시고 믿음의 눈들어 주를 모색하는 되게 하시고 응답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오늘도 하나님 주시옵소서. 주여 축복하시고 주여 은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시옵소서. 주여 영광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말씀 나가 주시옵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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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 주여.